개깔끔한데 조합. 가라. 이번 판은 일단 이걸 좀 써야겠다. 에이, 이기기 하겠냐 이제. 자, 이렇게 하면 이 상황에서 지금부터 대깨 탈론을 그냥 가버리면 되는데 VIP가 좀 빨리 떠주면 좋아. 얘가 됐건 얘가 됐건. 근데 얘보단 얘가 좋고, 블루 있으면 얘가 빌드업엔 더 좋고. 블루가 나올 어? 세상에 이럴 수가. 이게 일이 되네. 어?
아.
멍청이. 아, 존나 멍청이. 그냥 멍청이도 아니고. 내가 나에게 좀 실망할 수 있는 시간이었다. 좋구만. 아, 이거 경호대를 놔야 되는데 고연포를 늦게 하고. 아, 그래. 기다리고 나중에 나오는 거 쓰면 되는데. 와. 하나 만들어 세웁시다. 초반 이거 하나만 만들어놔도 아마 어지간하면 못 뚫겠지? 이게 뭐지요? 때리고 가라. 오케이. 응, 죽으면 돼. 죽으면 그만이야. 머리가. 아, 이거 딴 놈 줄 바에야 네가 써라. 그게 낫지. 그리고 이제는 이거 효율이 괜찮을 듯? 인피 안 나올 거 슬슬 대비합시다. 지금 딱 분위기가 인피 안 나오겠는데? 싶은 분위기가 <laughs> 느껴진다. 두 번째, 이 꼬라지 보니까 reroll 안 하고 그냥 삭삭삭 빌드업 하다가 넘어가는 것도 고민을 해봐야 되나 싶은데.
아하.
단단하네. 제발 곡궁 쳐먹기 개! 씨!
아, 상황이 왜 이러냐. 조금만 굴린다.
그보다 중요한 건
하나. 자, 일단 까불랑대는 놈 한 놈. 한 놈 더. 아, 뭐야. 졌다. 아, 뭐야 이거. 이길 줄 알았는데? 오, 안 줘서 미안해. 그 사과 받아들였다. 미안하다는데 뭐 받을 수 있죠. 딱 적당히 먹었으면 가져왔을 만큼의 개수. 딱. 아! 근데 또 이게 장갑을 포기하기엔 피가 좀 있어. 아까처럼 가자 그냥. 난 2코 돌릴 거야. 8렙이 좀 멀었다. 1원이라도 더 돌립시다. 야! 1원 장갑이라면 좋은 거 많죠. 드세요. 그래. 감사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어떤 경우냐. 어차피 4스테이지까지 와서 내가 뭐 5코 이런 거 노릴 상황이 아니에요.
발로 갈까요?
그럼 끝까지 이거 돌리는 거야 그냥. 이제 이게 어쩔 수 없는 상황. 여기까지 왔어. 이미 뒤로 못 가. 자, 요래 되면 이쪽에서 당겼다가 다시 보내주는 아름다운 전통. 자, 다시 한번 보내드리는 아름다운 전통. 이것 때문에 다른 것보다는 템을 풀템을 안 줘도 신드라가 짱임. 너무 악독하거든. 에이, 너무하네. 누가 쓰나? 아닐 텐데. 이제 뒤져도 다 돌려서 8등만 하지 말자. 이미 이런 거지 같은 상황이라면 그냥 기도해서 8등만 하지 맙시다.
휴. 어지간하면 밥값은 할 거다. 됐다. 이제 다 털어서 순방으로 가자. 와, 이 시시기를 맞아버렸네. 와, 너 삼성이냐 혹시? 아, 이거 와, 진짜 잘못 던졌다 이거. 결론, 그래도 블리츠인가? 아, 미친. 오, 강하구나. 강한 아이에겐 시시기를 선물해 주어야지. 그래. 아, 근데 <laughs> 잠깐만. 아, 얼심 반경 어디 갔네. 빨리 가. 잘 가요, 요들. 요들맨 잘 가요. 어디 가까이 와요. 어디 가요. 자, 한 명만 죽으면 순뱅. 데크엠. 좋았어. 연미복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얘 템이 먼저 나왔으면 열로 그냥 밀면 되는데 AD템이 나오면 탈론으로 민다고 생각하시면 그냥 편할 듯. 지금 제가 이쪽부터 템 준 이유도 그냥 곡궁 2개에 BF 있어서 이걸로 시작을 했고, 그냥 처음 아이템 맞춰서 가세요. 일단 신드라가 오래 살아남는데 대천사가 좋지 않냐고? 첫 방이 오지게 시게 들어가면 어차피 다 뒤져서 길게 안 갑니다. 자, 이 배치가 이제 정말 내가 생각하는 그게 나오는 거. 끄트머리에 있는 거 더 잡아가지고 던져버려서 이쪽으로 다 모아버려서 신드라 데미지 다 박히는 배치. 그리고 어차피 얘 둘은 시간 잘 끌고.
안녕하세요.
딱 만났네? <laughs> 자, 당겨. 그리고 던져. 그러면 다 맞아. 어쨌든.
하필 얘가 좀 얻어맞고 있는 거는 아쉽긴 한데 그래도 싹 다 모여있죠? 어떻게 되겠어요? 던지다 보면 뒤지겠지. <laughs> 던지다 보면 언젠간 뒤지겠지가 됩니다. 끝. 1등이시네요. 와, 뭐지? 템도 좀 마음에 드는데? 여기로 오고 니가 이쪽으로 다시 빠지고 이렇게 이렇게 주고 인피? 야. <laughs> 레오나 정의의 칼날 온. 좀 오래 싸우잖아. 존내 오래 싸우잖아. 그냥 오래 싸우네. 와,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 얘 좀 때려주세요. 얘 좀 때려. 쟤 좀 때려. 쟤 좀 때려. 오. <laughs> 오. 이게 뭐지? 어? 이름? 은근히 이게 도움되는 건데 이게 왜 도움이 되냐면 얘가 한 방에 날려요. 한 방에. 이게 뭔 소리냐 이게. 시작! 평타 쫙! 그거를 자 보시면 이게 뒷라인이 좀 걸어올 수 있는 애들도 있고 뭐 이래저래 섞여 있죠. 이걸 앞으로 세웠다고 생각을 합시다. 그러면 얘들은 안 움직여요. 그럼 무이되냐. 저기다가 그냥 한 방 박아버리고 시작. 그렇기도 하고. 자, 시작! 꽝. 일단 시작하고 죽인 다음에 천천히 생각을 해보자, 친구야. 자, <laughs> 1열 배치에 진짜 최악의 카운터. 미친놈임 저거 진짜. 아, 선생님 먹었다 뱉었다 먹었다 뱉었다 하면 큰일 납니다. 선생님은 시식이나 쳐맞고 뒤지시라요. 까불지 마시고. 아, 얼심은 좀 싫다. 그러면 탈론만 왼쪽으로 가자. 이거 상황이 딱 탈론 옆에 얼심 넣어주려고 할 것 같은데. 자, 이러면 무슨 일이 벌어지겠어요? 이거 아니야. 내가 바랬던 일은 이게 아니라고. 얘가 이걸 때려야지. 에이, 선생님 에바치지 마시고요. 상관없네. <laughs> 결론 상관없다. 무상관. 잘 가세요. 언젠간 뒤지시겠죠. 또 이거 내 말이 남음. <laughs> 역시 정확했다. 레오나를 잡을 게 없다.
이 선생님은 레오나를 잡을 게 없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. 그리고 계속 하면서 느끼는 게 탈론 덱이 세다는 이유가 이거네. VIP 탈론을 쓰는 게 아니야. VIP는 무조건 신드라가 나은 것 같고, 신드라 VIP를 바탕으로 탈론이 그냥 뒤를 친다. 얘는 진짜 아무 때나 짬통을 해도 돼. 블루를 주건 뭘 주건. 전 순방을 하려고 했어요. 근데 애들이 다 죽었어요.